안녕하세요. 멍때리는 용사티비의 용사입니다. 어, 오늘은 캠핑, 뭐 낚시, 그 다음에 뭐 오토캠핑, 백패킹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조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선에서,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이런저런 거를 서로 한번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요거는 까스등이죠. 이거보다 더 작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건 유리관이 없어서 못, 못 보여드리는데, 또 보면 심지가 있지요. 요건 멘틀이라고 합니다. 그 멘틀 태우는 거는 다음번 영상에서 한번 올려볼게요. 요거는 소등. 그러니까 소등 멘틀을 구매하시면 될 거예요. 코베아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그리고 네, 소등 심지 키실 때는, 요거 키실 때 주의사항은 처음에 조금 키세요. 새는 소리 나면 그때 누르시면 돼요. 너무 오래 있으면 올라옵니다. 이게 관이 터지지는 않는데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바깥에서 키셔야 된다는 거, 텐트 안에서 키시지 마시고, 왜냐면 그 리액터도 그렇고 텐트 안에서 이거 키는 게 웬만큼 기술이 있지 않으시면 한 번씩 실수합니다. 이게 또 술 한 잔 드시면은 더 어려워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리액터나 이런 걸로 텐트를 태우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취침등 하시거나 텐트 안에서 쓰는 엘이디등. 요즘은 크레모아 제품을 많이 쓰는데 저는 이게 옛날에 구매한 거여 가지고 지금 저는 요 오이알 제품을 쓰고 있고요. 이게 단점은 무거운데 제품은 잘 만들었어요. 방수 다 되고 핸드폰이랑 서로 연동해 가지고 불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이 제품. 그리고 요게 헤드랜턴. 코베아 건데 이것도 되게 오래됐어요. 구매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내가 이만한 밴드를 살 건가 이만한 밴드를 살 건가에 따라서 머리의 통증이나 쪼임이 좀 달라진다는 거예요. 저는 두꺼운 거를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달랑거리더라도, 이렇게 매면 좀 달랑거리더라도 이게 더 나아요. 그리고 밝기는 요렇게인데 이게 밝지는 않아요. 근데 밝은 게 좋은 거냐, 밝지 않은 게 나쁜 거냐, 이거는 호불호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 단체로 산행을 하거나 야간에 트레킹을 하실 때 선두에 서거나 선두 다음번에 서실 때는 무조건 밝은 게 좋죠. 밝은 게. 그래 쫙 비춰주니까. 근데 반대로 낚시라든가 서로 헤드랜턴을 끼고서 대화를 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할 때가 있잖아요. 산행을 하시다 보면. 그때 밝은 건 사실 너무 부담돼요. 상대의 얼굴을 쳐다보면 얼굴에 쏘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돌릴 때마다 이게 좀 민폐입니다. 광선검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호불호가 있다. 그래서 오히려 선두를 쓰거나 어, 여럿이로 떼로 산행을 하실 때는 사실 저는 이 제품을 하나 더 씁니다. 이게 더 나아요. 더 큰 것도 괜찮고. 말 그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후레쉬죠. 근데 이 제품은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이게 총이나 뭐 이렇게 사냥하시는 분들 그 앞에도 쓰거든요. 이 브라켓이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하나 더 구입해서 같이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요 제품은 낚시할 때 썼던 건데 저렴해요. 이거는 오천 원, 육천 원 주고 샀던 거예요. 요렇게. 근데 이걸 눌렀다 폈다 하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뭐 제가 만드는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생산자라면 이걸 센서를 달아야 돼요. 이렇게 한번 터치하면은 켜지고 온오프 되게끔. 근데 이건 지금 저렴하고 그냥 싸구려라 가지고 그런 것까지 기대할 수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게 콜맨 제품인데 엘이디 등이에요. 좀 의아해 하실 거예요. 원래 콜맨 거 사면 엘이디 등 안 사고 까스등을 사거든요. 누가 뭐래도 전 세계에서 콜맨은 까스등을 잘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보시면 콜맨 브랜드도 까스등인 거예요. 이게 뭐 백 년이, 백 년 된 창고에서 발견된 무슨 까스등이 켜졌다. 뭐, 뭐, 지하 뭐 몇 메타에서 뭐 어떻게 된 게 막 켰다. 이런 시나리오가 이 서사가 있어요, 콜맨들은. 그리고 요렇게. 이게 여기에 건전지를 끼는 건데요. 이게 충전지로 나온 것도 있어요. 충전지로 나와가지고 충전해가지고 써가지고 이렇게 끼고. 근데 저는 건전지. 충전지로 된 거는 콜맨 제품 중에서 전기를 요하는 것들에 이렇게 범용으로 같이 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콜맨 제품을 여러 개를 사시고 이런 제품들을 사실 거면 건전지보다는 충전지를 쓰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기는 해요. 왜냐면 어, 이거 건전지가 비쌉니다. 건전지가 생각보다 비싸요. 그래가지고 별로 박지도 않고, 그때 박지 않은 거는 저도 알았는데 그 당시에는 감성 캠핑이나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은은하다 생각을 했죠. 좋게 보이니까. 그래서 아, 이게 안 박네가 아니고 아, 은은하네 하고 산 거예요. 근데 막상 <laughs> 건전지가 너무 비싸가지고 좀 덜 가지고 다니게 되고요. 하이브리드라는 건 요렇게 이게 충전, 충전 후레쉬. 요거 품질은 좋아요. 이거 제품 좋아요. 몇 번 떨어뜨렸는데 망가지지도 않고 이렇게 같이 충전되는 거. 콜맨 제품. 들고 다니고 화장실 가고 할 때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요거는 세병이죠. 소토. 소토 에스티 이천. 노노재팬이어가지고 뭐 별로 지금 뭐 그래도 있는 거는 뭐 설명해도 상관없으니까 저거는 나중에 심지를 태우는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다 짚었죠? 음, 요렇게 요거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엘이디, 그러니까 구매를 하시려고 엘이디 등이라든가 어떤 등을 알아보시는데 단위가 루멘이라고 나오고 엘이디 등은, 가스 등은 럭스나 룩스라고 나올 거예요. 그 차이점은 루멘은 직발로 쏘는 광속, 루멘이 높을수록 세게 멀리 쏘는 겁니다. 그래서 밝다고 느끼는 거고, 가스 등은 얼마, 그러니까 럭스나 룩스는 얼마나 큰 면을 커버하느냐는 단위예요. 그러니까 이 단위가 안 맞죠, 서로가. 이렇게 쭉. 이거는 얼마나 넓게 퍼지는가, 양방향으로. 그 다음에 엘이디 등은 얼마나 멀리 세게 쏘느냐, 직발, 루멘, 럭스. 숫자가 높을수록 밝은 겁니다. 보고 보시면 될 거예요. 뭐 캔들라 이런 것도 있죠. 옛날에는 뭐 촉이라고 그랬잖아요. 오십 촉짜리 뭐 아니면은 뭐 전구를 사실 때 뭐 백 와트, 이백 와트. 와트 같은 경우는 전, 전구지만 그건 전기죠. 전기에 관한 거고.
그렇게 보시면 제원 보시기도 편하실 겁니다. 갑자기 준비한 거라 좀 두서도 없었고요, 영상이. 그리고 제가 무릎 골절이어가지고 나가서 또 어떻게 찍지를 못하니까 요런 류로 지금 올리게 되는데, 영상의 퀄리티가 조금 떨어져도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한 해 한 해 조금, 아, 한 영상 한 영상마다 나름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생각만큼 아직 실력이 잘 되지 않아서 썩 좋은 영상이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부족한 영상이지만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다음 달에 로또가 됩니다. 다음 달에 로또가 되실 분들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